오늘 시험 와서 못 봤어?
봤어.
어, 안녕.
나는 못 봤는데.
와.
여러분 안녕.
효정아 잘했다.
잘했어.
연재예요.
감사합니다.
미치겠다.
잘했어.
안녕.
와, 언니 이런 걸
그런 거지. 그런 거야.
대단하구나.
재밌게 봤어?
네.
네.
봤어요.
유아도 재밌게 봤대. 나보고 노래 잘한대.
노래를 너무 잘해.
오늘 특히 더 잘했어요 오늘.
언니 오늘 특히 더 잘했대.
그랬어? 아니야, 나 오늘 좀 긴장한 것 같아.
잘했어.
유아가 자꾸 내 얼굴에서
아니, 내가 오늘 온다 말했거든. 근데 언니가 자꾸 신경 쓰였대.
유아가 자꾸 신경 쓰이는 거야.
내가 여기 있겠지 하면서 신경 쓰였대.
내가 등장할 때부터 유아 웃고 있겠지? 약간 이런 생각으로 등장했어.
근데 나 처음에 올 때부터 웃긴 했어. 언니가 딱 연기할 때.
그니까.
그러니까 파이팅 연기.
그니까.
근데 너무 귀여웠어.
나 미치겠다 진짜.
근데 처음인데 너무 잘해서 언니 폭이 넓어지겠어요.
고맙습니다.
와.
그리고 언니가 꽃이랑 빵은 너무 선물 많이 받는다고 술로 사오라고.
<laughs> 오늘 그래서 화이트 와인 선물 받았어요, 유아 씨에게.
술로.
야,
다음에 더 비싼 걸로.
그래요, 고맙습니다.
두 번째 뭐 할 때 불러주실까요?
그래 와야지.
그럼 저는 가발 쓴 채로 만나고 싶었는데.
가발 벗은 채로 만나서.
속눈썹도 붙인 채로 만나고 싶었는데 다
속눈썹도 원래 통 붙이거든요, 여기서는.
뭐라고 쓴 거 같아?
통자.
아, 통자?
통자 속눈썹 붙이거든요.
몇 층에서 봤어요?
1층.
같은 층에 있어.
언니 보고 울었어?
아니?
안 울었어?
울진 않았는데 슬픈 어디 부분이 슬픈 건지 잘 알아.
역시 확신에 튀었어.
아니야, 나 많은 분들은 우셨대. 같이 오신 분들은.
언니 많은 분들이 진짜 눈물을 엄청 흘리시더라고.
태연아 울었다 그랬잖아.
매번 운다고? 와, 그래도 대단한데?
파워 F 아니야?
F. 그러니까 F.
아니까 더 슬퍼.
아, 아니까 더 슬퍼? 그럴 수도 있구나.
옆에서 보고 오니까.
우리는 얼굴이 안 보여.
그러니까 우리 팬분들 얼굴.
근데 오늘 객석이 좀 빵빵 터졌어요.
아, 그래요?
반응이 좋았어요.
언니 따따따따 재밌더라. 오늘만 한 거야?
아, 그 따따, 저번에도 했는데 그거 하면서 또 생각했지. 유아가 저기서 <laughs> 어떻게 저 언니 하고 있을까 이렇게 보고 따 재밌었어?
재밌었어.
쫄지 말지요. 따따따따.
언니 조금 더 즐겨요.
가.
언니 우리 다른 차죠?
어, 다른 차야. 잘 가.
안녕 여러분 안녕.
야, 조심해서 가.
유아 고마워.
언니 내일 봐.
내일 봐.
내일.
내일
아, 맞다, 내일이구나.
아, 효정이 너무 바쁜 거 아니야?
괜찮아.
효정이 오늘 힘 넘치던데.
나 오늘 힘 넘쳤어? 아! 나 빗자루를 뽀갰어.
어, 맞아.
맞다, 맞다.
3등분 났어, 3등분.
원래 부러진 줄 알았어요.
빗자루 부셔졌고
당근은 성공했는데.
당근 성공했는데 나 근데 거기서 웃을 뻔해가지고.
엉덩이 3단 분리 되던데 3단 분리.
3단 분리 되는 순간 웃겨가지고 <laughs> 웃다가 <laughs> 정신을 다시 단디 잡아왔어. 아, 오늘 아침에 내가 등 운동하고 와가지고 약간 알배겼어. 아니, 내가 필라테스 쌤들이 보러 오셨거든요, 이거 뮤지컬을. 근데 쌤이 내가 약간 등이 굽었다는 거야. <laughs> 그래서 오늘 갑자기 등 운동을 엄청 시키는 거야, 쌤이. 아침에. 그래서 아침에 등 운동 엄청 하고 막 이거 엄청 하고 왔더니 여기가. 아, 닭발 먹고 싶어. <laughs> 어? 먹으면 근데 내일 행사가.
끝날 때까지 참아야지.
행사 끝날 때까지 참으라고?
끝날 때까지 참아야지.
그럴까?
조금만 먹고 자요.
끝나고. 너무 목요일 날 오래 참는데.
막공 끝나고 먹으라고?
내일 저녁으로 먹어. 화이트 와인이랑 같이 먹자.
맛있게 먹으면 살 안 찐대요.
닭발엔 소주예요, 맥주예요?
소주죠. 아니야, 너무너무 힘들어 오늘.
먹고 싶으면 먹으면 되지.
몰라, 생각 좀 해보겠어.
아, 이제 벌써 이제 끝나가.
나 두 번밖에 안 남았어.
아, 아쉽다.
걱정이다. 근데 진짜 마지막 막공할 때는 진짜 슬플 수지도 몰라. 근데 기사가 떴는데 이게 제주도에서 두 번 해요. 제주도에서 두 번 하는데 내가 하는지는 몰라.
공연한다고?
내가 하는지는 아직 결정이 안 됐어.
뮤지컬?
이 뮤지컬은 어쨌든 두 번 더 한대. 12월에 제주도.
서귀포에서 하는 거야?
12월에?
응, 12월에 제주도에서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직 결정이 안 났어요. 스케줄이 어떨지 몰라가지고.
형이 12월이면은
그 안에 컴백은 할 거 아니야?
그럼. 아니, 컴백을
눈치 본다.
아니, 컴백을 당연히 하죠. 12월 안에 무조건 하죠.
믿고 있어요.
그것만 기다려.
컴백 후에 또 뭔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카카카.
해도 돼? 지금? 이거 얘기해도 되는 거야?
모르겠어, 나도.
근데 예정은 늘 있으니까 열심히 우리가 밀어붙이고 있는 중입니다. 어?
제 영원한 파랑이고요.
감사합니다. 파랑, 파랑. 근데 요즘 나도 파란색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파란색을 계속, 그쵸? 파란 색깔을 좋아져서 이렇게 파란색으로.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 고마워. 아! 메가 콘서트!
그 사진 진짜 예뻤어. 엄청 예쁘더라.
안 갔으면 후회할 뻔했어.
정말? 내가 잘 얘기해줬어?
응.
얘기해줘서 갔어.
너? 정말? 근데 옷이 약간 안 입는 스타일이긴 했어.
그래서 더
처음 입는 스타일이었어.
새로웠어요.
막 꽃 달린 가죽 신발.
너무 이쁘던데.
아.
내 사진 안 올려줘요.
사진 아직 핸드폰에 있어. 나 그걸로 그것도 찍었어. 콜리릭스.
아.
혼자서?
나 혼자서 찍고, 나 혼자 찍고 내가 유빈이도 데려다가 찍었어.
오, 유빈이가 콜리야?
유빈이가 콜리야. <laughs> 그 유빈이가 그럼 딱 15번만 더 말할게요. <laughs> 유빈이한테 그냥 시켰어. 그래서 유빈이가 언니 저 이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랬더니 유빈이가 제가 한다고 했나요? 그래서 어. 그래서 그것도 이제 올릴 예정이 있습니다.
기다릴게요.
올릴 게 많네.
그러게 말이에요. 그러게 말이에요. 포토타임. 왼쪽? 아 근데 뭔가 오늘 눈이 별로 안 이쁜 것 같아.
짐벌도 한번.
짐벌이 영상이에요?
네?
영상이에요?
네, 맞아요.
와우. 무슨 포즈 원해요?
하트.
하트?
너무 좋다.
나 얼굴 너무 땡그랗게 나오는 거 아니야?
예뻐요. 예쁘다.
머리도 생각보다 괜찮아요.
그래요? 머리가 모자를 안 쓰면 너무 그래가지고 가발을 오래 쓰고 있어서.
진짜 멋지다.
고마워. 나 이제 막공까지 더 힘내볼게.
화이팅! 몸 챙겨하세요.
내일은 스포해줄 거 없어?
내일 의상? 내일 행사 2개인 거 알죠?
네.
두 개.
행사 2개여가지고 내일은 좀 여름스러운 느낌일 것 같은데? 옷이?
그런 느낌이고 모르겠다. 근데 멤버들 중에서 또 보러 오는 멤버들이 있으면 또 내가 아른거릴 것 같아. 그죠? <laughs> 몰랐으면 좋겠어 그냥. 내가 모르고 왔으면 좋겠어. 그래서 유시아가 온다는 걸 너무 알아가지고 진짜 등장할 때부터 아, 유시아 이러면서 이렇게 하고.
어디 있는지 발견했어요?
아, 관객석이 잘 안 보여가지고 거의 안 보여서 관객석은 못 봤는데 거의 이제 마지막에 그 커튼콜 할 때만 보이거든요.
거의 안 보이죠?
그래서 그때 이제 조금 이렇게 둘러봤는데 어딘지 안 보이더라고요. 유아가 너무 조그매가지고 얼굴이. 그래서 안 보이더라고요. 그런가? 그래서 안 보이더라고요.
오늘 등장할 때 어깨가 유독 무거워 보였어.
그랬어? 안녕.
감사합니다.
난 이만 가볼게. 굿바이.
수고 많았어.
효정아 오늘도 수고 많았어.
고마워.
내일 봐.
내일 봐.
파이팅.
효정아, 효정아.
왜? 뭐?
아까 주라다가 못 줬어.
감사합니다.
깜짝이야.
효정아 잘 가.
잘 가.
안녕.
잘 자요.
오빠.
푹 쉬고 와.
효정아 내일 봐.
내일 봐.
밥 챙겨 먹고. 나예요.
미라클이 너요? 미라클이간다.